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8뉴스는 성주 역사 테마공원에서 전해드립니다. 관련 소식은 잠시 뒤 전해드리도록 하고 먼저 코로나19 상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대구 예수중심교회에서 신규 확진자 8명이 또 나왔습니다.
네, 역학조사 결과 대부분 소모임을 통해 전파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번 주말 헬로윈데이까지 겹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용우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7일 대구 예수중심교회 소모임과 관련해 동구에 사는 80대 여성이 처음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날 소모임 참석자 9명 가운데 신도 2명과 접촉자 1명도 확진됐습니다. 또 교회 예배에 참석한 신도와 접촉자 가운데 18명이 양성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는 22명으로 늘었습니다. 이 가운데 2명은 인천과 전북에 거주하는 교회 신도와 지인입니다. 전체 신도 390여 명 가운데 60여 명은 아직 진단검사가 진행 중이어서 확진자가 더 늘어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방역수칙을 준수한 대면 예배보다 밀폐된 공간에서 열린 소모임에서 기도와 식사를 함께하는 과정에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모임 이후에 사적인 식사라든가 그런 접촉을 통해서 감염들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계속 검사를 지금 독려를 하고
다른 시도와는 달리 종교시설에 대한 소모임을 완화했던 대구시는 뒤늦게 종교계의 모임이나 식사를 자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아마 뭐 그런 게 방문하셔서 서비스
교회발 집단 감염에 이어 이번 주말엔 헬로윈 데이까지 겹치면서 방역에 또다시 비상이 걸렸습니다. 동성로 클럽 10곳이 내일부터 다음 달 1일까지 자진 휴업을 결정한 가운데 대구시는 유흥업소와 음식점에 대한 점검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유사 업종에서 비슷한 유형의 행사를 하는 것을 집중 단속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감염 확산세가 여전한 만큼 개인 방역수칙을 반드시 지켜줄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TBC 김용우입니다.